자, 안녕하세요. 카뉴라이크 티비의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아입니다. 콧바람 드라이브 또 코스 또 오늘 가볼 데 없을까 서울 근교에 찾다가 데이트 코스라고 해야 되나? 가볍게 이렇게 갔다 올 수 있는, 예, 영종도로 한번 오늘 공항 가는 길로 한번 인천공항, 뭐 어차피 해외도 못 나가는 거 기분이라도 한번 내보려고 어. <laughs> 가보자고요, 여러분들. 어디냐면 여러분들 왕산, 예, 마리나라고 그 일몰이나 이런 게 굉장히 아주 뭐 멋있는 데가 있는가 봐. 예? 삼천이백 원만 내면 가볍게 어, 여행할 수 있는 코스 한번, 드라이브 코스, 데이트 코스. 어. 하여튼간 뭐 일몰이 멋있는데 나는 지금 뭐 일몰 시간에 가는 건 아니야, 여러분들. 해질녘에 가야지 좀 멋있다고 하는데 한번 가보려고요, 여러분들. 와, 벌써 고속도로 나왔는데 풍차도 돌리고 그러네. 예, 영종도 휴게소 이제 지나가고 있어요, 여러분들. 쫙 이제 음. 한 번씩 이렇게 쭉쭉 이렇게 한번 시원하게 이렇게 한번 좀 달려줘야지. 예, 차 갖고. 예. 맨날 이거 뭐 집에나만 세워놓으면 또 그렇거든. 공항도로 이제 한번 나와보시면 아는데, 어, 기분 내기 딱 좋아 봐. 아주 그냥 뻥 뚫려 있잖아. 뻥! 여러분들. 어, 왕복 한 백 킬로미터 정도 될 겁니다, 여러분들. 예, 그러니까 무슨 용유도인가? 어, 그럴 거야. 거기가 왕산 마리나라고 그 요트 막, 어, 선착장이고 그런 데인데 사람도 별로 없을 거고 차도 별로 없을 거고 그러니까 시원하지? 예, 아, 가슴이 뻥 뚫리잖아, 여러분. 볼 거는 없어, 여러분들. 크게 그 주변에 이제 드라이브 하는 거지. 이제 살짝 그럼 이제 한적한 데 가가지고 좀 뭔가 이야기를 나누면서 또 차도 타면서 좀 적당한 시기, 너무 루즈하지 않는 시간. 예. 그래서 이제 여자들하고 이제 좀, 어, 데이트 코스 형식으로 해서 드라이브 살짝 하고 올 수 있는데, 요런데 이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제 알려주는 거야. 야, 막 기차도 지나가고 그러네. 예, 공항철도도. 아, 거래처 온 김에 시간 나길래 이제 저도 이제 <laughs> 한번 갔다 와보려고 그러는 거지. 근데 여기는 이제 지금 가는데 왕산마리나는 해질 때 와야 돼. 노을 질 때 뭐 이럴 때 오셔야지 이제 확실하게 좀 멋있게 이제 운치 있게 분위기 있게, 예, 예, 딱 즐길 수 있는, 어, 그런 약간 뭐 방파제도 있고 그런가 봐. 방파제를 이렇게 좀 거닐 수 있는, 좀 걷기 좋은 뭐 그런 데인가 봐. 그러니까 한번 가보려고. 예. 근데 이제 또 이제 드라이브라는 게 이렇게 또 운전하기 이렇게 편한데, 예, 이렇게 차도 없는 데를 이렇게 좀 달리면서 여러분들 노가리도 여자랑 이렇게 좀, 어, 대화도 나눌 수 있게끔, 어, 하는 그런 코스를 딱 잡아야 되잖아. 여러분들한테 이런 거 이제 알려주려고 내가 이제 컨텐츠를 내가 지금 이제 뽑아 드리는 거지, 여러분들한테. 예.
잘 나가지 여러분들. 예. 아우, 아주 맥스크루즈가 이거 팔라고 하니까 어, 차가 더 잘 나가. 아, 큰일 났어. 팔기 싫게끔. 차가 너무 잘 나가. 얘도 지금 내가 이제 팔 걸 알고 있는 거건지, 어, 차가 너무 잘 나가가지고 지금, 아, 큰일 났네, 이거. 자, 이제 인천공항 고속도로에 이제 확실히 이제 합류했네, 여러분들. 음, 인천공항까지 이제 십, 십오 킬로미터 이제 달리면 되는 건데, 야, 옛날에 이거 젊었을 때, 씨, 자동차 튜닝 해가지고 여기 엄청 달렸는데, 진짜 쇠를 밟으면서. 지금 이제 그렇게 안 하지. 정신 차렸잖아. 안전운전. 예. 나이 먹으니까 안전을 생각할 수밖에 없게 되더라고요, 여러분들. 여러분들도 그렇게 돼, 나이 먹으면요. 오랜만에 온다. 아, 예, 공항 가는 기분을 느끼는 거야. 해외 나가는 기분. 뭐 어차피 이제 코로나 때문에 해외도 못 나가는 거 뭐 기분이라도 내야지 뭐 한 번씩. 야, 차도 없고 좋다 야. 아, 여러분들. 통행료가 좀 들어가서 그러는데 이게 지금 여객터미널도 또 하나가 생겼네. 예. 그래가지고 요즘에 또 잘 가야 된다며요. 어, 엉뚱한 또 터미널 가가지고 저 비행기 놓치는 사람들도 꽤 있대. 잘 확인하셔서 가야지. 속도 낼라 그러면 뭐 이제 이런 고속도로 나와야지 뭐 이제 속도 내지 뭐 이제 오십 킬로미터, 삼십 킬로미터 때문에 뭐 도심에서는 뭐 달릴 수나 있어, 여러분들. 왕산 마리나로 가시면 돼. 왕산. 예. 보이시잖아. 제이 여객터미널 을왕 왕산 신도. 이쪽으로 가시면은 이제 되는 거야. 왕산 마리나가. 찾아오기도 아주 굉장히 편리합니다, 여러분들. 한적한 데로 가야 돼. 나는 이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다시피 사람 없는데 웬만하면 그런 데를 가서 찾아다녀. 왜 그러냐면 사람 너무 많으면 아, 싫어. 막 그 을왕리 회색장이 뭐 요 근처에, 이 왕산 근처에 있는가 봐, 여러분. 예. 거의 뭐 서해 끝쪽이지, 끝쪽. 끝쪽에 가시면은 요 해안도로 이렇게 좀 타고 가시면은 끝에 가시면 거의 사람 없어요, 여러분들. 그런 데 가야지 이제 좀 운치도 있고 그렇잖아. 뭐 차도 없잖아, 여러분들. 쫙 이 여객터미널 나오는 방향으로 이제 가시면 되는 거예요. 좋잖아. 아름답잖아. 이런 게 드라이브인 거야, 여러분들. 이런 게 드라이브. 막 길 막히는데 이런 데 드라이브 해봐. 여자 데리고 드라이브 해봐. 졸라 짜증나. <laughs> 지쳐, 지쳐. 예. 좀 뻥 뚫려야지 이게 시원하게 달리면서.
예. 돈을 내더라도 또 인천공항 요 고속도로가 요런 게 또 장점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예. 그래가지고 서울로 또 진입할 때는, 예, 같은 길로 안 오고 인천대교 쪽으로, 좀 이따 뭐 기회가 되면 인천대교 쪽으로 해가지고 어, 통과하는 걸 조금, 조금 이따가 이제 뭐 보여드릴게. 어, 막 저기 비행기도 보이잖아. 큰 비행기. 예? 예, 왕산 마리나까지. 예, 여기가 지금 영전 해안 북로래. 오늘 또 왜 이렇게 날씨도 또 이렇게 꾸물꾸물해. 또, 아, 하여튼 가는 날이 장날이라니까. 마음만은 아주 그냥 여행 가는 기분이야. 항상 공항도로 오면은 이 공항 가는 길이 이래서 좋은 것 같아. 기분 내기 딱 좋잖아, 여러분들. 음. 맞네, 용유도, 용유. 예. 을왕, 예, 뭐 이쪽으로. 근데 여기도 엄청 복잡해. 을왕, 그 뭐지, 바캉스 시즌 있잖아요. 그럴 때는 또 엄청 복잡해. 을왕 왕산 이쪽으로 이제 나는 가는 거지. 을왕 왕산으로 해서 한번 이제 가보는 거야, 여러분들. 이게 내비게이션에서는 왜 안 알려주지? 엉뚱한 길 알려주네. 어, 코스 보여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도 오실 분들 이 드라이브 코스 따라서 편안하게 이렇게 달릴 수 있습니다. 예. 야, 저기서 막 씨 유턴을 하네. 참나, 씨. 뭔 배짱이야. 아, 여기가 이제 완전히 이제 방파제인 거지, 방파제. 여기 봐, 을왕리 왕산해수욕장. 여기 요 방향으로 이제 오시면 되는 거거든, 여러분들이. 아, 저기 아주 그냥 뭐, 수, 저 수평선이라고 하나, 여러분들. 바닷가가 아주 그냥 쫙 펼쳐져 있네. 방파제가 조금 더 낮았으면 저 보, 보기가 딱 좋은데. 아, 이 끝에 지역을 가잖아. 이 서해안 끝이나 이 섬 끝에 우리나라 이런 데로 가시면은 장점들이 굉장히 많아, 여러분들. 일단 사람 별로 없고요. 어, 주차도 공영주차장 같은데 좀 무료로 할 수 있는 데도 꽤 있고, 주차할 때 번거로움이 없어. 어, 그런 데를 찾아야 돼. 그리고 무료가 꽤 많고, 무료 입장료가 없거나 이런 데가 꽤 많아. 그러니까 그런 데를 찾아가 다니셔야 돼. 남들 가는 데 가지 말고 <laughs> 여러분들 드라이브 코스로 이렇게 좀 차량으로 접근이 좀 편리하고 뻥 뚫려 있는데 이런 데를 이제 찾아다니셔야 돼, 여러분. 그래서 저는 이제 좀 끝으로 많이 다니지, 끝에. <laughs> 우리나라 이게 좀 끝에. 예, 예. 우리 인천 같은 이 수도권에는 이 인천이 가장 요, 요게 장점이야. 끝에 이런 섬들이 굉장히 많잖아. 막 또 다리로 또 이렇게 연육교 형식으로 건너갈 수 있는 데도 꽤 많고, 저쪽 강화도도 막, 어, 있고 이러니까 가까운 데서 또 이렇게 바다를 볼 수 있고. 예, 원래 이 서, 서해 쪽, 이쪽 인천 쪽은 이 해질녘에 오시는 게 좋아. 그래야지 더 멋있고. 저는 이제 뭐 어차피 뭐 혼자 오니까 <laughs> 콧바람 쐬러 오는 거니까 뭐 아침에 이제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제, 어, 리뷰도 할 겸 주행거리도 좀 어느 정도 이게 좀 탄 다음에 그거 팔아야지. 아깝잖아.
예, 추억도 이제 이렇게 만들어 놓는 거지 뭐. 이러면서. 영종도가 크긴 크다 여러분들. 아직도 이렇게 허벌판이 엄청 많아. 개발 엄청 한 것 같은데도 바람도 한 번씩 이렇게 쐬 주셔야 돼. 자동차도 또 이게 너무 많이 오래 세워놓으면 안, 안 좋거든. 주차장에다가. 이 기계는 움직여줘야 돼 여러분들. 그래야지 차량이 고장이 잘 안 나지. 그러고 보니까 맨날 방파제로만 오네. <laughs> 자, 여기까지 와서 이제 끝이니까 여기가 이제 좌회전인 거야. 아, 여기 이렇게 한 바퀴 크게 해서 좌회전 하면은 됩니다 여러분들. 용유로, 여기가 이제 용유로인가 봐 여러분들. 여기, 여기로 가야 되는가 본데? 한번 가보자 한번. 여기도 먹을 데가 꽤 많네요 여러분들. 예. 예, 드라이브 코스야. 예. 뭐 생선구이집도 있고 뭐 돈가스집도 있고 뭐 거의 뭐 평일날에는 사람이 없겠지 이런 데는. 짬뽕집도 있네. 어, 짬뽕 먹으러 오면 되겠다. 예, 차대기 좋잖아 뭐 이런데 여러분들. 한적해서 어디 갈까 고민하지 말고 이런데 와가지고 한번 그냥 싹 걸-, 걷기 좋아야지. 왜 그러냐면 여자들이 걷는 거 별로 안 좋아해. 어, 그리고 가볍게 그냥 산책하는 정도의 그 걸을 수 있는데, 그래야지 또 뭔가 또 얘기도 이게 걸으면서 얘기하면은, 예, 잘 맥히거든. <laughs> 아, 별걸 다 가르쳐주네. 아, 씨. 어, 여기가 이제 왕산 해수욕장 이제 뭐 이렇게 들어가는 여기 막 캠프촌도 있고 그러네 여러분들. 예. 나 이게 좀 걷기 좋은 데를 이렇게 좀 많이 찾아다니거든 여러분들. 음. 시간 났을 때 이렇게 한 번씩 갔다 오는 거야. 어, 여기도 근데 이렇게 걸어 다니기 좋, 좋겠다 여기도. 자, 와, 저기 그냥 쫙 보이잖아. 여기 바닷가가 쫙. 어우, 그 방파제. 어우, 어, 여기 괜찮은데? 어, 여기 막 여러분들 요트도 보이고. 야, 일단 주차하기 졸라 좋네. 어유, 봐, 방파제. 어, 이런 데 딱 올라가서 어, 사진, 어? 멋있게 하나 또 찍을 수도 있지. 해질 때 딱 하면 아주 멋있잖아요. 어, 아주 그럴듯해. 어, 아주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어, 어우, 뭐, 볼만한데? 어, 뭐, 어? 한 바퀴 이렇게 싹 구경해가지고 구경할 만한데? 어, 여러분들. 음, 아주 아주 괜찮아. 어, 이거 뭐야? 여기 뭐 주차를 막 해도 되는 거야? 어.
야, 이거 주차장 이렇게 쫙 있네. 어. 이왕이면 이제 저기서 차만 돌려가지고 다시 나가고, 어, 주차장도 아주 그냥 만빵, 만빵이야, 만빵. 여러분들. 어. 난 차만 돌려서, 어. 사람이 없잖아. 사람 얼마나 좋아. 사람 없으니까. 어? 어, 아침에 오면 이런 게 좋다니까. 야, 이거 좋잖아, 이런데. 어, 차 댈 수도 있네. 좋네. 아우, 씨. 여러분들 이런데, 어, 아주 뭐 차대기 좋아. 어, 한번 나갔다 올게요, 여러분들. 바람 쐬러 왔으니까.